서산시는 지역 농업 발전의 핵심 리더를 양성하기 위해 농특산물 분야 서산 명인으로 선정된 3명에 대하여 명인 인증서 및 인증패 수여식을 개최했습니다. 시청 중회의실에서 관계 공무원과 명인의 가족, 지역 주민 등 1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지난 9월 선정된 3명의 명인에게 인증서가 수여됐습니다. 산양산삼 생산명인으로 선정된 김응화 씨는 생육 환경이 적합한 입지 여건을 조성해 품질 좋은 산양삼을 생산해내고 있습니다. 김 씨가 생산한 산양삼은 향이 부드럽고 단맛이 납니다. 건조누에, 동충하초 생산명인으로 선정된 윤성원 씨는 최고 품질의 건조누에와 건조 동충하초를 액체 질소로 급냉건조시켜 영양소 파괴 없는 누에정 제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감태 제조명인으로 지정된 송철수 씨는 청정지역에서 생육하는 감태를 이용해 구운 감태, 볶은 감태, 분말 감태 등 다양한 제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이 명인이라고 하는 타이틀이 갖는 의미, 많은 소비자들이 명인이라고 하는 타이틀을 보면서 신뢰감을 가지고 그 제품을 신뢰성과 또 우수성 이런 부분들이 좀 매우 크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새롭게 인증을 받으신 세 분의 명인님들 거듭 축하 인사를 먼저 드립니다.
서산시는 전국 지자체 최초로 2012년부터 농특산물 분야 서산명인 육성 프로그램을 추진하여 최근명 명인이 2013년 제1회 6차 산업농업 겨루기 경진대회 전국 대상과 유명근 명인이 2014년 대한민국 식품대전 소비자 품평회에서 우수상을 수상하는 등 많은 성과를 거두고 있으며 올해 선정된 명인을 포함해 지금까지 총 13명의 명인을 탄생시켰습니다.